네, 이번 스마트 시티 챌린지 안에서의 리빙 랩의 역할은 시민과 함께 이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런 플랫폼 역할들을 해주는 것이 바로 리빙 랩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종도 그 교통 문제에 조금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필해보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주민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역세권이 아니니까 버스를 타고 이제 서울 나가려면 지하철까지 가려면 버스가 빨리 오지도 않고 대기 시간도 길고 이래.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는 과정이 많이 있었어요. 그때마다 사람들의 의견이 다양하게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의견을 다들 신선한 생각들이 나오더라고요.
저희 가상의 인물은 공항출이라고 하는 남자분, 30대 중반의 남자분의 얘기인데.
이동거리 15분 단축. 그러니까 이 15분이라는 거는 지금 저희 배차 간격이죠. 버스 배차 간격 기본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거를 이제 이동거리 15분 단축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타겟을 지금 두 가지를 냈거든요. 17세 고등학생, 또 타겟 하나는 40대.
저희 주민이 다 함께 살 수 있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본인이 직접 그 영종 주민으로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들을 실증해서 이 어떤 모델을 통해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그런 시나리오 각본을 짜는 게 있었거든요.
때마다 이게 생각하는 거랑 막상 타보는 거랑 너무 달라요.